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이제 내추럴 보디빌더들이 어떻게 하면은 이제 그 이제 체질을 이제 몸 상태를 이렇게 지방을 소모시키기 쉬운 상태로 만들 수 있는지, 예, 그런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 이제 저희가 이렇게 내추럴 분들은 이제 내추럴 보디빌더 아니 내추럴로 운동하시는 분들은 직접적으로 이제 호르몬이나 이런 것들을 투여하거나 뭐 그러진 않잖아요. 그렇게 하면은 이제 어떻게 하면은 이 호르몬을 이렇게 자연스럽게 더 유도할 수 있을까? 잘 나오게 할 수 있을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저희가 그 남자들 보고 굴 많이 먹으라고 하잖아요. 굴. 예. 굴에 이제 이렇게 뭐 아연이랑 마그네슘 이런 게 많아가지고 이렇게 테스토스테론을 이제 생성하고 분비하는데 도움이 된다. 이래서 굴을 많이 먹잖아요. 굴 많이 먹는다고 해서 로이더라고 하고 막 그 약쟁이라고 그러진 않잖아요. 예. 이제 그런 방식으로 어떻게 우리가 인슐린을 관리할 수 있을까? 예. 그러니까 여기서는 일단 결론부터 말하자면은 이제 C3G, 그 다음에 오메가3, 예, 그 다음에 이제 사과식초, 이것들로 이렇게 인슐린을 좀 조절할 수 있고, 인슐린 자체를 조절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꽤나 도움이 돼요. 이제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제 봅시다. 저희가 인슐린 하면은 인슐린을 언제 씁니까? 이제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겠는데, 이제 인슐린 하면은 인슐린이 일단 이렇게 설명하자면은 이제 저장하는 호르몬, 그러니까 동화하는 호르몬, anabolic 호르몬, 저장하는 호르몬이에요. 예, 그러니까 인슐린이 높은 상태로 유지가 된다면은 이제 저장하는 기능이 활성화되는 거죠. 예, 지방. 그러니까 인슐린이 높은 상태로 유지가 되면은 이제 지방이 잘 축적되는 상태예요. 예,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이제 저희가 뭐 설탕같이 이렇게 그 혈당 이게, 예, 아, 다시, 다시, 다시. 설탕같이 이렇게, 아, 뭐라 해야 되나 이거, 그 blood sugar level, 그 혈당을 되게 높이는 그런 그 음식들 있잖아요. 그런 거 먹었을 때 이제 갑자기 이제 혈당 수치가 높아지니까 아, 이러면 안 되겠다 해가지고 분비되는 게 인슐린이거든요. 예, 이거를 다시 낮추려고 하는 게 인슐린. 근데 그러니까 인슐린 민감도가 여기서 중요해요. 인슐린 민감도가 만약에 낮으면은 인슐린을 분비해도 반응이 별로 없겠죠. 그러니까 민감도가 떨어지니까 그럼 점점 인슐린을 높여요, 계속. 예. 그렇게 되면 인슐린이 되게 높아진 상태에서는 갑자기 이게 또 떨어지진 않거든요. 예. 그렇게 늦게 반응하기 때문에 많이 분비하게 돼요. 많이 분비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우리가 지방을 계속 축적하려는 그런 상태가 계속 유지되는 거예요. 예. 반면에 인슐린 민감도가 높아져요. 높다고 쳐요. 높으면은 인슐린 조금만 분비해야 돼요. 예. 왜냐면 민감하게 빠르게 반응해버리니까 인슐린이. 예. 그러면 인슐린을 조금만 분비하고도 이제 그 혈당이 높아진 상태를 처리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인슐린 민감도가 낮으면은, 예, 인슐린을 많이 분비하게 되는 거고, 많이 분비하게 되면은 지방을 축적하는 상태로 바뀌는 거고, 예, 반면에 인슐린 민감도가 높으면은 인슐린을 조금만 분비해도 괜찮은 거고, 처리할 수 있는 거고, 인슐린을 조금만 분비한 상태로 있다면은 이제 지방을 덜 축적하게 되는, 지방을 그 소모, 그러니까 그 인슐린 민감도가 낮은 거에 비해서 훨씬 더 이제 지방을 잘 소모하는 그런 몸 상태를 유지하게 된다는 거죠. 예. 되셨죠? 그러니까 인슐린 민감도는 높여야 돼요. 그러면은 지방이 덜 축적돼요. 예, 좋죠? 결론이 이거예요. 그렇다면은 우리가 인슐린 민감도를 높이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그 방법이 이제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이제 뭐 C3G를 많이 먹거나, C3G가 어디 많냐면은 그 블랙베리나 오디에 많죠. 오디는 이제 한약재로도 많이 쓰이죠. 예. 그런 거 다 제 체크하고 있습니다. 나중에 이렇게 한약 지을 때 이렇게 딱, 예, 잘 해가지고 하려고 미리 성분도 다 공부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이건 제 자랑이었고, 그 다음에 오메가3 많이 먹으라고 하잖아요. 이제 그 보디빌더들 필수로 섭취하잖아요. 이런 이유도 있는 거예요. 예. 오메가3랑 그 다음에 이제 사과식초. 예. 그 먹는 방법은 이제 또 그 사과식초랑 오메가3는 이제 식사하기 15분에서 한 20분 전에, 예, 그 드시면 좋고, 사과식초는 그냥 뭐 티스푼 이런 거 뭐 한 스푼 반 스푼 이렇게 드셔도 되고요. 그 사과식초 같은 경우는 탄수화물이랑, 예, 탄수화물 먹을 때 이렇게 드시면 좋고, 예, 뭐 C3G도 이렇게 아침에 일어나셔가지고 드시면 좋고, 예, 그 이렇게 이런 식으로 우리가 뭐 그 좋은 정보가 되었나요? 아무튼 이렇게 인슐린 민감도를 높여서 이렇게 지방을 덜 축적시키는 방법, 이제, 그 체질로 이렇게 나아가려면은 이런 보충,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 이런 물질들이 필요하다, 이런 물질들이 어느 음식에 많고, 뭐 오메가3 같은 경우는 그 알약으로 많이 나오잖아요. 알약으로 먹어도 좋고, 뭐 사과식초는 이렇게 식사하시기 전에 이렇게 딱 드셔도 좋고, 예, 뭐 그렇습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